오늘 잘해서 꼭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텐 같다고? 뭐가?
좋습니다. 박준오 선수.
뭔 포텐?
네, 저도 오늘 잘해가지고 꼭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 경기 준비를 벌써 마쳤습니다.
닉네임 뱅쿤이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포텐을 가네. 어이없네 진짜. 아, 나 그냥 했던 말이 뭐 포텐을 가냐. 아. 자, 일단 대각선 이거는 뭐 서치빨이랑 뭐 위치빨은 없죠 여러분들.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저그 조일장 선수예요. 노란색 조일장 선수고요.
예, 서치랑 위치빨은 없고 어차피 여기서 이게 정해진 건 이제 빌드빨, 이제 빌드빨이 존재할 뿐입니다 이거는.
빨간색 박준오 선수입니다. 라데온의 손에 첫 번째 대결 시작이 됐고요. 대각선 방향.
확실히 뭐 본선 무대를 생각을 해봐도 조일장 선수가 보여준 게 더 많고 실제로 본선 무대에서의 저그대저그전 승률도 더 높기 때문에 조일장 선수가 이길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단판 승부인데다가 저저전이고 박준오 선수 정도의 어떤 경력을 가진 선수라면은 조일장도 역시나 이 방심할 수 없다고 봅니다.
네.
오, 대준호.
오, 대준호.
오.
네.
네. 충분히 일을 낼 수 있는 선수 박준오 선수, 그런 변수들을 지난 시즌에도 확실하게 보여준 선수 박준오 선수예요.
자, 일단 빌드가 중요한데 오버를 찍느냐 안 찍느냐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네,
오,
와, 찍는 자세.
와, 그렇죠.
유닝이.
예, 조일장 선수가 <laughs> 굉장히 무서운 선수거든요.
자, 여기다 오버 찍었고 준호는 오버 안 찍었거든요.
타구라고 공격력도 거의 예, 저 날카로운 발톱처럼 멋있고요.
구드론. 자, 구드론인데 이게
네.
네.
구드론 대 12앞 구도가 일단 뭐 준호 입장에서 제일
조일장 선수가 지난 4강, 8강
그런 분위기 좀 다르죠.
좋겠지만,
네.
예, 하지만 박준오 선수도 오랜만에 돌아와서 첫 경기가 맞기 때문에 나쁜 기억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구드론 대 12앞 구도가 나오더라도 일장이가 이기는 구도가 있긴 해요. 근데 그건 좀 봐야지 알 것
최근에.
공격적인 성향이기도 해요.
같고, 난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예, 구드론 시작을 해 나가면서 또 이 맵이 또 이제 가로 세로 뭐 대각선이다 보니까 보통의 맵에 비해서 한 3층 정도 가까운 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장이가 빌드를 뭐 할지 일단 12까지 찍을 것 같고 12
네. 여기서는 드론 더 찍죠.
네.
여기는 구드론 출발.
분위기상 앞마당 분위기 같은데
풀이겠네요. 앞마당?
12방향입니다.
아, 이게 좀 늦게 나가서 풀일 줄 알았는데 12 앞마당인데
일꾼 하나 빼고 있습니다. 조일장 선수.
박준오 선수도 진짜 자랑할 만한 게 공격력이죠.
이러면은
그
네.
조금 멀긴 멀어도 이게 빌드 자체는 진 거예요 일장이가.
공격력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선수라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는 10이 앞에서
<clears throat> 이게 빌드 자체는 일장이가 진 건데 <clears throat> 한 가지 변수는 있어요.
12.
뭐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9 lair를 해서
여기서 spawning 가스 채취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빌드는 갈렸습니다.
시작해 나가면서 이제 lair를 먼저 찍는 빌드들이 요즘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자, 과연 이제 수 있느냐 말이죠.
9 lair가 대각선을 안 뛰고 3-3 나눈다던가 아니면은 세로로 6마리 다 뛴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막을만 하거든요.
네.
9 lair를 해서 9 lair 이제 뭐 준호가 9 lair 이후에 뭐 저글링을 많이 안 찍고 와 9발이다.
시간 낭비가 있어서는 뭐 공격력은 약화될 테니까 시간 낭비가 있어서는 안 되겠고, 여러 가지로 이제 저렇게 빠른 구드론 같은 경우는 확실히 부분에서 주도권을 잡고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와 이러면 크게 변수 없다. 와 이러면은
네.
주도권을 잡고 가는 가운데 상대에게 상대는 어떤 빌드든 간에 일정이 좀 어려운 이런 상태가 될 텐데.
9 lair를 해야지 변수가 있는 건데 9발이면은 링을 계속 찍는 체제라서 이거는 일장이가 좀 막기 힘들죠.
발업이라서 이게 변수가 살짝 줄어들죠?
아무리 대각이어도 아무리 대각이어도 좀 막기
네.
화력으로 끝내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힘들고.
네.
네.
자, 붙여놓고 지금 여기도 가스 채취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글링 달리고 있어요.
자,
11시 방향으로 가던 overlord가 상대 overlord를 안 만나니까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시야를 밝혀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러면은 대각 5마리 11시 1마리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막기 힘들고, 이거 일장이가 링 보는 순간 한숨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위로 좀 쭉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overlord 좀 확인했어요. 네. 자, 하나는 왼쪽, 나머지는 오른쪽으로 좀 빠집니다.
이거는 한숨 나올 수밖에 없고.
네.
그런 것까지 또 생각을 해서 조일장 선수는 방어적으로 계속 경기를 했었습니다만,
이건 드론을 동원해서 이제 앞마당에서 막아줘야 되거든요. 일장이는.
네.
아, 이거 발업이면 저글링 계속 뽑을 거고.
드론 동원해서 이제 앞마당에서 막아줘야 되는데
네.
네.
그 컨트롤을 약간 좀 일장이가 잘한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지금은 앞마당이다라는 것을 확인을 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드론이 좀
네.
준호가 좀 못해줘야 되죠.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저글링 컨트롤을.
자, 드론 지금 여기서 박준오 선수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야 되거든요.
네.
드론까지 동원하면서 예, 최대한 좀 못 때리게 계속 견제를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드론컨, 드론 대 저글링 컨트롤.
그렇습니다. 이제 larva 활용은 됐기 때문에
자, 여기서 나올 때까지.
이제 곧 발업 되거든요.
저글링이 슬금슬금 뛰쳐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컨 싸움하기 더 힘들어져요. 발업 되면은.
네.
발업되는
오, 바로
오!
시점에
자,
하나 터졌어요.
하나 찍어 잡아요.
일단은 2개, 오!
네. 자, 여기 저글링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3개, 4개,
오!
한 5개 정도 가까이 좀
5개. 와, 이러면은 준호가 무조건 좋아요.
자, 저글링 지금 계속 지금 발업된 저글링들이 계속 오야야 오야야.
난입 시도.
가능성이 자, 위에서는 오 속도 차이.
6개, 6개인데 이러면은 왜 좋냐면 이게 준호가 여기서 저글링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lair가 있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또 이제 그 테크 차이를 좁힐 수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겠습니다.
네.
자, 여기 지금 다시 붙여놓고 있는 상황인데 레어 테크까지도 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요.
와, lair가 찍혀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죠. 예.
예, 이제는 역습 가기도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점 뭐냐, 발업을 찍고 나서 막아서 뭐 역저글링 러시 같은 거 노려볼 수 있긴 해요.
상대가 저글링을 찍어놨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자리를 잡고 지켜야 되고 드론을 좀 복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제 역저글링도 좀 노려볼만 한데,
그러니까 하더라도 상대방이 예, sunken과 함께 spire를 짓는 그런 플레이를 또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완전히 주눅 들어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준호가 그 역저글링에 밀리려면은 이 저글링이 다 죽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발업 타이밍 모르고 있다가.
네. 자, 여기서 저니 끌어내기 위해서는 에워쌉니다.
같이 발업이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리고 지금 또 여기서 준호가 정보를 얻었죠.
여기서 지금 잡아내고
네.
오버가 도착하지 않았는데 아, 드론이 나오고 있구나, 이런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자, 내쪽으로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starport가 절반 가까이 완성이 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앉아서 이제는 발업이 됐기 때문에 상대에게 압박하는 옵션이라도 좀
과잉 대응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지금 준호는. 그래서 준호가 좀 편하죠, 이거는 게임이.
네.
취해줘야 상대가 조금 더 이제 larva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거든요.
원래는 보통 뭐 sunken도 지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러면은 뭐 모든 정보를 다 얻었기 때문에
숨어 있는 거 찾으려고.
계속 지금 주의를 살피고 있는 상황이고요.
준호가 좀 많이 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장이가 드론이 너무 많이 죽고
좀 아래쪽으로 병력 뺐습니다. 센터 아래쪽이에요.
상대방이 숨어있을 만한 공간을 지금은 찾아보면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도 못해가지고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와, 이러고서 다시 역저글링.
그래서
저글링 좀 찍어요.
이건 뮤탈이 뜨죠.
후속으로 빈집을 막을 만한 저글링들.
이거는 뮤탈 찍히는 타이밍에 슬슬 이제.
네. 자, 보내고 추가 병력까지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차하면은
spire tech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larva가 많다는 점을 활용을 해 놓지 않으면은 주도권을 되찾아올 수가 없어요.
준호는 sunken까지 지을 준비해줘야 돼요. 올링만 막으면 이거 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spire가 먼저 완성되기 때문에.
근데 나가서 싸워도 그것도 약간 좀 자만이에요. 이거는 자만될 수 있어요.
시작되는데요. 여기 저글링 한 타이밍.
그나마 변수.
예, 이거
지금 당장은 숫자가
준비했어요.
쉬운 듯합니다.
많지만 후속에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준호 입장에서는 나가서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저글링 어떻게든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추가타가 다 저글링들이에요.
들어가야죠.
자, 지금 추가 저글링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쵸? 들어가고 뮤탈 찍고
여기는 수비하는 저글링이
아, spire 완성.
sunken도 지어야 되는데 이거 sunken 전 타이밍에 한 번 있어요.
10개. 시간 끌어주고 9개까지. 10개까지.
좀 잘못 싸워. 잠깐만!
예, 코너 지점에서 시간은 잘 끌었었어요.
와, 이게 괜히 나가서 싸웠다가 변수 준 그림이거든요, 이거?
근데 박준오가 좀 밀렸는데, 자,
오, 예, 여기 좀 잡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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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뮤탈 그 전에.
아, 괜히 나가서 싸웠다가 변수 줬어, 이거는.
이쪽에 구멍이 뚫렸었죠.
네,
네, 자, 여기는 sunken 아직 완성 안 됐고 최대한 지금은 일꾼.
이게 일장 입장에서는 뽕링으로 그냥 약간 변수 노린 건데
뮤탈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최대한 드론 잡아야 됩니다.
네.
괜히 나가서 싸우다가 저글링 그냥 세워놨으면 되는 건데.
생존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자, 그래 크랙 colony mutalisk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뮤탈이 뜨니까. 자, 방어타워 때리고,
네. 자, 여기는 지금 견제.
자, 이제 이러면은 이거는 드론을 더 죽여야 돼요.
일꾼 하나. 자, 여기서 일꾼 들어대나요? 하나. 자, 위에서 저글링 계속 와요.
더. 일장이가 이기려면
네,
자, 둘.
더 죽여줘야 되고.
지금 남은 게 6개. 6개 남았어요. 오.
이거 드론 잡히면 좀 안 좋거든요.
아, 근데 이러면은 이제 일장이가 이겼죠? 예.
드론 몇 개 더?
자, 이거 이게 체력이 너무
이러면 뮤탈이 뛸 수가
네.
빨려서 건물만 터집니다.
없거든요?
이거.
자, 우선 두기
아래쪽에 조금
계속 저글링 가서 드론만
던지면 톡!
체력 빠져 있는
찍어주면 돼요.
자, 다섯 개에.
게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와,
아, 4드론, 4드론, 3드론?
왜 저글링 그냥
3드론.
3드론 됐어요.
세워만 놓으면 되는데 뭐하러 나가서 싸웠지?
예, 뮤탈 지금은 둘 찍고
뛰어!
굳이?
3드론 남았고 저글링이 계속 올 수 있다라는 가정 때문에라도 지금은
네.
와, 이거 그냥 세워놨으면 뮤탈 그냥 뜨면서 좋은 상황인데.
공격을 나가기가 좀 망설여질 거예요. 상대는 이미 대공 수비를 얼추 지금은 해놨습니다.
야, 이거는 와, 더 이상의 발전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까지 타격을 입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지금 테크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우월한 드론 숫자, 저글링 압박해 나가면서 spore로 막고 이거 테크 차이 좁히면서 더 많은 뮤탈 뽑아낼 수 있는 분위기거든요.
아,
네.
네, 아직까지 뭐 숫자가 완벽한 수비 라인을 보여준다고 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더 많은 드론 수를 바탕으로 그 빈 공간을 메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준호 입장에서는 드론 째는 걸 봐가지고 그 다음에 링을 찍을 거라 생각을 안 했나봐요. 근데 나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굳이 밖으로.
네.
그 아래쪽 미네랄 두 군데까지는 건들 수 있습니다. 셋까지 건드네요.
네, 여기서 계속 때려주면서 저글링 달려요.
나갈 이유가 없긴 했어요.
좀 빠진 거 좀 확인했거든요.
왜냐면 뮤탈이 찍혀있는 상황이고 뮤탈이 나오는
네.
위협적이에요. 이거 봤거든요.
상황인데 상대방이 이제 드론도
네.
자, 뮤탈 고민할 겁니다.
많이 잡았는데
이게 견제하고 싶은데 막을 준비가 됐냐가 또 중요합니다.
3드론, 3드론.
네, 그래서 지금 막을 준비를 하느라 드론을 못 뽑았어요.
굳이 나가서 싸우다가 이건 뭐 졌죠?
저글링만 지금은 뽑아가지고 상대 저글링들을 좀 잡았을 때 오히려 지상군까지 합세해서 무언가 좀 해볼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아. 여기 또 있어요.
나갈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저글링이.
예.
아, 이렇게 좀 나눠서. 자, 여기도.
아, 또 좋은 위치에 spore 하나씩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구석에서 견제 자체가 엄청난 그 이득을 좀 가져가기엔 또 쉽지 않습니다.
네.
아, 일장이가 뭐 lair도 못 찍은 상황이라 그냥 뭐 드론 뮤탈 하던가 아니면 드론링 해가지고 하면
네. 들어가서 하나라도 끊어내기 위해서 미네랄 한 3덩이 정도 못 쓰게 남겨놔 있거든요.
예.
됐는데
저 문제는 일꾼 숫자 많이 차이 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더 들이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조일장 선수가 사실 저글링 숫자를 유지한 상태로 드론을 빼버렸어요.
이제는 뭐 이기기 힘든 상황까지 왔죠. 마지막 저글링 한 방 올인밖에 없는데 그거를 막을 수 있게 이제 two hatchery에서 링을 찍으면 돼서 뭐 변수가 딱히 없죠.
spore 쪽으로 오히려 와서 소비시킨 것이 아니라.
자, 이것을 확인해야 돼요.
뭐 뮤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이게 드론을 뽑지 않고 지금 올인 플레이를 선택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찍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
저글링 타격이 안 된 상태에서 급습당하면 이건
일장이가 드론이 많은 상태라서 저글링을 계속 찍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네.
조일장도 한 번에 무너질 수 있거든요.
드론이 많은 상태라.
자, 박준오도 지금 승부수 띄웠어요.
네.
오.
계속 드론을 뽑고 하는 게 아니라 저글링만 찍었고, 아,
자, 이거는 이제 마지막 한 방 봤죠? 봤으면 이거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sunken까지
아, 계속
저글링
지어도 돼.
들어왔어요.
찍었구나.
sunken까지 그냥 안전하게 앞마당에다가 sunken까지 지어도 돼요, 일장이가 이거는.
이러면은 자신의 저글링을 더 늘려주거나 좀 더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해줘도 됩니다.
자, larva 지금 활용하러 지금 준비하고 있죠.
근데 뭐 그럴 필요도 없다. 저글링만 생산한다네 그냥.
어차피 spore를 끼고 있으면 상대 저글링만 제압했을 때 뮤탈리스크는 큰 위협이 안 돼요.
예, 저글링만 생산하고
네.
예, spore를 못 이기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병력 갖추는 위쪽으로 지금 날아가기 시작합니다만 저글링 숫자도 여기도 많아요.
요거는 예, 뭐 one hatchery든 two hatchery니까 뭐 저글링 싸움 이길 수가 없죠.
two hatchery zergling을 뽑으면 되는 상황이라
예, 많아요, 많아요.
네.
싹 다 잡아먹습니다.
자, 이게 막아야 정상이거든요.
야, 하나하나 다 찢어버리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왜 굳이 나가서 싸웠지?
GG!
GG! 조일장 저글링 통해서 한 번의 타이밍 한 겹 타임 몰아치며 3도로 만들어낸 승리 따냅니다.
나가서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 아예.
승자전 직행!